뭔가 될 것 같지 않아요?
얘기해도 서준이 뭐라고 할 거야?
에프씨서울 화이팅!
어, 같
편하게 그냥 얘기하면 돼, 선수들한테.
네, 에프씨서울 화이팅 합시다. 자, 하나, 둘, 셋.
에프씨서울 화이팅!
서울 화이팅!
내년에는 꼭 아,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진출!
낸 챔피언스리그 진출! 십육 강 아니 결승전 우승!
아시아 아시아 정복!
우승 갑시다! 그리고 K리그 우승!
내년에는 아시아 정복!
K리그 우승!
야, 그만.
Let's go, guys.
어,
안녕하세요.
아니 감독님, 저 서울 사는 거 어떻게 하시고 일로 오셨어요?
<laughs>
<laughs> 앞으로 자주 뵙겠습니다.
예, 예.
그 이 최근 했던 정도 칠 대 칠에서 그 정도로 할까요?
어, 그렇지. 어, 그 정도로 해. 조금만 더 줄- 줄여가지고. 너무 그러면 의미가 없거든. 어.
기존에 했던 대로.
어.
아니 저기 저랑 하노이에서 <laughs> 농담하시다가 일로 진짜 오셨네.
예? <laughs>
<laughs>
근데 뭐,
어떠세요? 아직은 좀 낯서시죠?
계속.
그래도.
근데 옷이 비슷해가지고, 뭐, 어, 의화감이, 의화감이 없어.
아, 그래요? 색깔 때문에? 아, 근데
빨간색 건빨에다가 뭐, 의화감이 없어, 나는. 그래서
이제 다 새로 리폼 하셔야겠네 또.
지금, 그래서 이제 요구를 한번 하려고. 내가 원하는 걸 찾아가지고, 그- 그- 그렇게 할까 지금 미리, 미리, 미리 좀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국내 업체니까 또 여기는. 아, 올해 진짜 기대가 많이 됩니다.
아이, 뭐, 기대해야 뭐. 기대는 해보세요.
<laughs>
기대해야 나도 열심히 하지. 부담감 때문에.
음.
어. 근데 뭐, 그런 부담이 없다 그러면 또 열심히 노력 안 할 거니까 부담감을 확확 가지고 해야 어떤 결과를 얻어내지. 근데 왜 이렇게 따뜻한 거야? 내가 포항에서 이 봄을 가지고 일로 왔나 봐. 날씨가 너무 따뜻한데?
그러니까요. 오늘 딱 첫 훈련이라고 지금 영상 한 십 도 되던데?
내가 딱 올 때 일월 일일 날 눈이 또 딱 나를 축복해주는 눈이 딱 내리더라고. 또 운동 훈련을 딱 시작하려고 그러니까 또 눈이, 해가 딱 들어가고 날씨가 따뜻해. 뭔가 될 것 같지 않아요?
그러니까요.
<laughs>
아니 그리고 다 저기 익숙한 분들이랑 다 같이 하시는 거니까 또.
아,
우리나라 이런 사례가 없었잖아요, 그동안. 감독.
아, 그건 뭐 모르겠어, 나는.
<laughs> 어, 다 데려오셨어.
그거에 대해 잘 모르겠고, 하여튼 뭐, 잘 될 거라고 봐요. 지금까지 그렇게 해왔기 때문에 자신감을 가지고 진행을 하려고.
제가 감독님 기자회견 하다가 제목을 역대급 취임사라고 했거든요. 왜냐면 그렇게 자신감을 보여준 감독님이 그동안 없었어요.
아, 그래요?
네, 약간 다 조심스럽죠. 처음에는 물론 자신감을 얘기는 하지만.
나 있잖아. 일단 딱 질러놔야 나도 그런 부담감을 가지고 노력을 한다니까.
어. 여기는 좀 어때요? 서울 훈련장은?
훈련장이 아직, 아직 뭐, 이, 여기 훈련장은 괜찮은데, 뭐, 생활하는 거나 이런 것들은 좀 아직 많이 클럽하우스가 없으니까 부족하지.
되게
아, 원래 반바지 입고 했나 봐, 얘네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집에 집에 같이 있어봐. 뭐하나.
음.
원래 아니지.
네? 네? 어린애들 왜 반바지 입고 나온 거야, 추운데? 젊잖아.
추위를 안 타나
좀 가르쳐줘라도. 네? 가르쳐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감독님이 한 삼 킬로그램 찐 것 같다고 하던데.
저요?
삼 킬로그램 쪘지, 사 킬로그램.
아니요, 저 그 정도 안 쪘어요. 아, 근데 저 그 경기가 경기 마지막 경기가 그 결승전이에요.
그러니까 티, 저기 몇 킬로, 몇 킬로 쪘어, 솔직히. 삼 킬로그램, 사 킬로그램? 삼 킬로그램? 지, 사실지 삼 킬로그램. 아이, 확 진짜, 이씨. 그래. 몸이 내가 딱 봐도.
Hi. Your boss is come.
Yes, it's true.
뭐 돌아오시는 소감 좀 어떠세요?
아, 저요? 아, 일단 뭐 형들이 없어가지고 좀 많이 허전한데 빨리 돌아오겠죠?
그 감독님이 좀 얘기 좀 나눴어요? 감독님이랑?
아직까지 잘 제대로 안 나눴습니다.
낯설죠, 아직.
김기호 감독님은 뭐 워낙 티비에서 많이 보시, 봤고 또 올림픽도 같이 갔다 와서 얼굴은
올해 좀 확실히 좀 기대가 되지 않나요, 그래도?
기대가 되죠. 감독님 오셨는데. 네.
올해 본인의 좀 어떤 마음으로 좀 준비를
저역은 시킨 대로 열심히 해야죠. <laughs>
감독님 여기서 보니까 여기서 보니까 좀 어때요?
네? 저, 저는 뭐 너무 좋죠.
감독님이 약간 따라오셨네요.
감독님이 따라오신 거죠. 이, 이 정도면.
여기서 보니까 확실히 좀 뭔가 좀 이상하죠, 느낌이.
좀 낯설고 새롭죠.
음, 그래도 올해 좀 많이 좀 다시 또 다잡고 좀 기대가 되겠어요.
감독님이 시키는 대로 해야죠, 저는. 시키는 대로 할 생각이에요.
요즘 유튜브 엄청 잘 나가시던데?
<laughs> 유튜브요? 좀 시즌 기간에는 좀 이제 훈련해야 되니까 조금 자제할 생각입니다.
네, 그쵸. 그 렌즈 좀 닦고 찍으셔야 될 것 같아요. 저 보니까 지적 많이 받으셨죠?
아, 이제, 이제 닦고 있습니다. 예, 이제 닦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여기도 한번 닦아드리겠습니다.
화이팅!
그렇게 하고 갔으니까. 그리고 훈련 한 번 할 때 두 번 하기로 약속하고 갔고, 성룡이는 계약이 안 돼서 아직 못 들어온 거고. 그래서 이제 오늘 이렇게 스타트 할 거니까 여기에서는 날씨가 추워서 많이 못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좀 간단하게 하고 내일 오전에 웨이트, 오후에 또 나와가지고 또 하고 그 다음날 한 번, 팔 일날 두 번, 그리고 스타트야. 그래서 오늘 훈련은 웜업 하면서 간단하게 조깅도 하고 한 삼십 분간 그렇게 하고 좀 움직이면서 삼 대 일 좀 패스 돌리는 것 좀 하고 그 다음 육 대 이 하고 미니 경기하고 이렇게 오늘 마무리 할 거니까 즐겁게 할 수 있도록 하자. 같이 첫날이니까. 오케이? 네. 시작합시다. Please, two players jogging, easy jogging. 자, 이 조로 모여서 서로 말고 조깅 시작.
어, 쉬어도 돼. 이거 쉬어도 되고. 어, 편하게 편하게 쉬어.
감독님 첫날 좀 보시니까 어떠세요, 선수들?
뭐 첫날이니까 어, 선수들 뭐 의욕도 있고 오래, 오랜만에 공차니까 재밌어 하고 어, 분위기도 밝고 그래서 이제 계속적으로 어, 이런 분위기를 선수들한테 가자고 어, 얘기를 했는데, 이제 지나면서 이제 힘들고 체력 운동 힘들고 동계훈련 힘들면 표정들이 이제 무거워지면서 그러겠지. 근데 자기 자신하고 자꾸 타협하지 말고 자기를 발전시키기 위해서 노력하자고 얘기를 했어요. 어, 아주 만족합니다.
그 아까 감독님한테 왜 뒤통수를 맞으셨어요?
네?
감독님 아까 뒤통수 때리셨어요.
어, 세게 맞았어요.
세게 맞았어요?
네.
<laughs> 감독님, 어 근데 엄청 친해 보이던데요?
아, 원래 감독님 성향이 이렇게 선수한테 잘 다가가는 시는 성향 같아요. 네.
오늘 어떠세요? 팀 첫 훈련인가?
어, 확실히 프로 훈련이 처음이라서 이렇게 재밌게 하는데도 힘들었어요.
네. 어, 뭐 어, 어떤 점이 좀 힘든가요?
그냥 패스 하나 해도 막 긴장되고 막 그랬어요.
어, 저도 아까 계속 지켜봤는데 확실히 좀 표정이 긴장된 것 같더라고요, 형들이.
네.
형들이 뭐라던가요? 어.
형들 그냥 여기서 말 많이 해야 된다고 하면서 화이팅, 화이팅 넣어줘.
어. 어때요? 고등학교랑 확실히 좀 다른 것 같나요?
네.
감독님과는 뭐 따로 얘기한 건 좀 없나요, 혹시?
네, 아직 한 번도 얘기 나누지 못했어요.
올해 본인의 좀 각오는 어때요?
올해요? 그냥 올해는 그냥 형들한테 배운다는 자세로 열심히 하려고 합니다.
오늘이 선수들 처음 만나는 거예요.
네, 오늘 다 처음 만나가지고.
어, 그럼 진짜 어색하겠네요, 사실 아직.
네, 아직 친한,
어, 밥도 좀 먹고 이제 사우나도 가고.
네, 네,
어, 그래서 서울 팬들이 되게 기대를 많이 하고 있어요. 왜냐면 딱 한 명 들어온 그 자유선발이라 팬들에게 첫 인사죠?
네, 네,
거의 우리 지금 한번 좀 새해 인사라도 좀 전해주시면.
네. 새해 인사요?
네. 첫, 새해 인사이자 첫 인사, 서울 팬들에게.
아, 어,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어, 앞으로 제가 형들한테 배운다는 자세로 열심히 배우고 부족한 점 채워서 빨리 경기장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커피도
그러니까. 어때요? 첫날 서울에서의 첫 돌아와서.
우선 팀 운동을 쉰 지가 팀 운동 다시 한 지가 세 달 만이어서
같이 이렇게 밖에서 팀 운동하는 게 우선 좀 좋고 또 서울 또 와서 새로운 얼굴들 또 반가운 얼굴들이랑 같이 운동해서 좋은 것 같아요.
올해는 확실히 좀 달라질 것 같다는 느낌이 확 오나요?
어, 뭐, 네, 뭐 우선 첫 훈련이지만 분위기도 너무 좋았고 저도 좀 갑자기 첫 훈련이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텐션이, 텐션이 좀 많이 올라가고 그래서 뭐 우선 분위기는 좋은 것 같습니다.
감독님이 아까 그런 말씀을 하신 건 혹시 살을 빼라는 무언의 압박 아니었을까요?
아 근데 뭐 우선 동계하면 뭐 제가 안 빼고 싶어도 <laughs> 당연히 빠질 것 같고, 근데 감독님도 어 또 뭐라 그러지, 제가 또 어느 정도 김천에 가서 벌크업을 하신 부분을 어느 정도 알고 계시더라고요.
네. 네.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굉장히 좋은 거라고 말씀해 주셔서 뭐 동계 때 그냥 감독 시킨 대로 몸 잘 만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일단 네, 예.
승민아, 사 년차 골 하나 없대. 어떻게 할 거야?
뭘 하나요? 저,
너 빨리 시- 신인 애들 얘기하던가. 어?
네, 말했어요.
아, 골 하나 없대.